이주 여성들이 가족들과 화상 상봉할 수 있는 IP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LH토지주택공사 이전 결정을 앞두고 김두관 도지사가 재경도민과 재경중앙부처 공무원들에게 일괄 이전의 당위성을 설명하는 서한문을 발송했습니다. 지난 21일 경남도가 3차 항만기본계획 수정안을 제출한 가운데 이에 관한 정부와 관계기관 간담회가 지난 22일 열렸습니다. 김두관 도지사가 지난 22일 구제역 가축 매몰지에 대한 긴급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정뉴스 이지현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이주 여성들이 가족들과 화상 상봉할 수 있는 IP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경남도는 오는 3월까지 29개 정보화 마을 홈페이지에 결혼 이주 여성들이 베트남과 몽골, 중국 등에 있는 가족들과 쌍방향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화상 상봉 시스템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29개 정보화 마을에 총 4,300만 원의 예산을 들여 대형 TV와 웹카메라, 스피커폰 등의 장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LH토지주택공사 이전 결정을 앞두고 김두관 도지사가 재경도민과 재경중앙부처 공무원들에게 일괄 이전의 당위성을 설명하는 서한문을 발송했습니다. 김두관 도지사는 서한문을 통해 통합된 토지공사와 주택공사의 경영 합리화 차원에서도 진주로 일괄 이전돼야 한다고 밝히며 전북에는 국책사업 지원 등 대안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진주시에 건설 중인 경남혁신도시는 총 1조 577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2012년 말까지 12개 공공기관의 이전 완료를 목표로 현재 기반 조성공사가 약 67% 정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난 21일 경남도가 3차 항만 기본계획 수정안을 제출한 가운데 이에 관한 정부와 관계기관 간담회가 지난 22일 열렸습니다. 국토해양부와 경남도, 창원시, 진해 웅동지역 어민대표 등 30여 명의 관계자들이 참석해 정부 계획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서민정 기자입니다.
국토해양부와 경남도, 창원시, 진해 웅동지역 어민대표 등 30여 명의 관계자들이 지난 22일 제3차 항만 기본계획 관련 관계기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미 경남도는 지난 21일에 부산 신항과 관련해 정부의 제3차 항만 기본계획에 대한 문제점과 대응책을 마련해 정부에 제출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경남도는 수정안을 통해 부산항 신항 추가 개발로 인한 지역 주민의 생계 관련 문제를 해소하고 경남도의 이익을 적극 반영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국토해양부는 당초 계획을 변경해 경남도와 경제자유구역청의 요구를 받아들여 웅동복합 레저단지의 앞쪽 해상을 틔워주는 변경안을 제시했습니다. 진해 웅동지역 어민대표와 경남도의회, 창원시의회에서 제기한 어민 피해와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서는 선석 규모도 4개 선석 정도로 줄이고 어민 피해 보상은 법과 어업인과의 협의 등을 통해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는 이날 간담회에서 제기된 관계기관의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조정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도정뉴스 서민정입니다.
김두관 도지사가 지난 22일 구제역 가축 매몰지에 대한 긴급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구제역 가축 매몰지 침출수 유출과 붕괴 등에 따른 2차 오염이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김두관 도지사가 양돈동가 밀집 지역인 김해시 한림면 소재 매몰지 2개소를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두관 도지사는 가축 매몰지의 사후 관리 대책 추진 상황과 현장 실태를 점검하고 매몰지 내 침출수에 대한 소독 처리와 2차 오염 예방에 총력을 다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남도가 기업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장애인 기업 애로 상담실을 설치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경남도는 창원시 팔용동 소재 한국장애경제인협회 경남지회 내 상담실을 설치하고 도내 1,600여 개 장애인 기업의 애로사항과 행정적 어려움 등에 대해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부산 소재 장애인 기업 종합지원센터와 연계해 분야별 전문가가 매월 둘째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법률과 세무, 특허, 회계, 경영 일반에 대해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남도가 경상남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내에 장애아동의 재활에 필요한 유아 놀이체험시설인 장난감 도서관 아이도담터를 개관했습니다. 아이도담터는 건강과 탐구, 사회 등 3개 영역의 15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놀이를 통해 각 주제에 대해 체험하고 장애아동의 감각 발달을 통한 재활치료와 사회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장애인 복지관은 먼 거리에 있는 지역 아동을 대상으로 버스를 이용해 찾아가는 이동 장난감 도서관과 장애인 재활교재 대여센터를 운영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필 알림마당입니다. 경남도가 2011년도 인터넷 중독 상담 협력기관을 모집합니다. 참여기관은 도내 학생과 학부모, 교사, 일반인 등을 대상으로 인터넷 중독 관련 상담과 예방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기관은 오는 3월 8일까지 신청 바랍니다. 경남FC가 중국 C리그 명문인 다렌스더와 오는 26일 친선 경기를 갖습니다. 다렌스더 구단은 전 올림픽 대표팀 감독 출신인 박성화 감독이 이끌며 안정환과 김진규 선수 등이 소속돼 있는데요. 3주간의 터키 전지훈련으로 새로운 시스템을 정비한 경남FC의 변화를 이번 경기에서 확인하세요.
경남도립미술관이 오는 3월 3일부터 4가지 전시를 동시에 오픈합니다. 생명과 명상의 조각전과 2010 신소장품전, 20세기 경남미술전, 싱글 채널 비디오전 등 다양한 장르의 전시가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서로 다른 장르를 통해 경남 예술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이번 전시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경상남도 홈페이지가 오는 25일부터 이틀간 일시 중단됩니다. 도청 본관 전기공사에 따른 정전으로 홈페이지 내 관련 서비스가 중단되니 이용에 참고 바랍니다. 호기심 많은 아이들은 잠시만 한눈을 팔아도 쉽게 다치고 사고를 당하기도 해 안전관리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톡톡 생활정보에서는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알아둘 점들을 짚어봅니다. 어린 아이들의 경우 가위질을 할 때에도 손을 벨 수 있으니 날카로운 면은 조심해야겠죠. 재미있는 장난감도 가지고 논 뒤에는 차곡차곡 정리해야 합니다. 놀이기구는 한 사람씩 차례로 줄을 서서 이용해야죠. 아이들이 뛰노는 학교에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재활용 쓰레기들은 다칠 위험이 많으므로 주변에서 장난은 절대 금물입니다. 또 교실이나 복도에서는 미끄러져 다치지 않기 위해 뛰지 말고 질서를 지키도록 합니다. 재미있는 놀이기구도 정해진 이용 방법 외에 위험한 행동은 삼갑니다. 장난감과 놀이기구 등 평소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이용하는 물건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른들의 세심한 관심으로 어린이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